좋아요?
얍! 자,
짠!
좋은데요.
교튜브 갑니다, 상우님. 씻싸고 와서 지금 마인드 컨트롤 했거든요?
Wow.
잠깐!
Why?
가만히 있어.
네, 민교님 저 들어갔다가 나중에 살려주시게?
상호님 궁 쓰고 들어가시면 제가,
이야, 삼 렙 mid 갈 수 있긴 해요 지금.
아 근데 mid 안 와도 돼요. mid 어차피 이겨요.
안 갑니다. 그러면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요 민교님.
자르반만 찾아주세요.
못 찾아요.
그러니까 안 된다니까 르블랑아. 너랑 나는 이 디테일이 달라. 디테일이. 정복자 stack 쌓기? 정복자? 지금 정복자 저 얘 없어요.
W 있어요? W?
상호님!
Super crack!
근데 이거 너무 어 라인 좀 더 해야 돼. 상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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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잡죠?
이 새끼 이거 지금 스틸하러 와요 지금.
상호님 갑니다. 자, 얘 풀 빼드릴게요.
민교님 저 갈게요.
풀 빼드릴게요.
민교님 무리하지 마요.
풀 뺐어요 상호님. 자, 상호님 mid 와줘서 저도 이거 풀 빼드렸어요.
Nice. 오는 것이 있으면 가는 것이 있구나.
그렇죠? 존나 못한다 얘네.
민교님 얘네 사람 아니라니까. 민교님 던지지 마요.
지방, 지방하고 라인전에서 이게 저 그냥 양피지까지 짤게요.
민교님, 민교님 아니야, 던지지 마요. 민교님, 민교님 던지지 마요. 던지지 마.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지 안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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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민교님. 던, 던, 던져, 던져. 그럼 씨 내가 먼저 던질게요.
아 상호님 저 노래만 부른 건데 왜 그래.
아 그래요?
갈게요.
민교님 안녕.
상호님!
민교님, 어 이거 뭐야, 계속 안 풀리네 이거?
아 상호님 아니 아니 지금 아무 상태 아닌데.
아, 안 풀려, 안 풀려, 안 풀려. 아 어떻게 알았지? 어, 똑똑해졌네.
예 가요. 이거 이겼어요. 여기서 르블랑 씨에스 다 태우기.
제 위치 모를 거예요 아마.
르블랑아 너 씨에스 다 타.
여기 짜르반.
싹 무빙. 자, 네 명 흘렸습니다.
아이 그런 걸 흘렸다고 표현하시는 것까지구나.
어, <laughs> 상호님 왜요? 집도 끊을게요. 가지마!
좋다. 민교님, 저 여기 봤거든요.
상호님 저 뛰어가는 중.
여기 어때?
상호님! 어?
민교님,
상호님! 확실히 볼 줄 아신다.
민교님이 집 끊어주시니까. 민교님 이 새끼 뭐예요?
상호님, 상호님 저 가요.
이 새끼 뭐예요? 너 멘탈 많이 나갔구나.
끌었어요. 예요.
야, good job이요.
Good job.
Good job.
거래나자 친구들아.
친구들아, 우리 mid 정글은 못 막는다고 보면 돼. 그냥 백업 갈 거야. 오케이, 안 갈게요.
예. 피해주고.
귀엽다. 자르반 온다. 자르반 풀공 박으려고 하나? 어? 아!
리버님 에그걸님 후원 감사합니다.
아! 벽불 됐어, 씨발!
니 탓이죠.
예.
<laughs> 아, 자기 자신한테.
예, 아, 이게 벽불 됐어. 이거 그냥 흘리는 건데. 전 이제 싸우면, 잠깐. 상호님!
나는 궁을 쐈고!
상호님! 나는 테를 탔고. 상호님!
나는 이를 밀쳤고.
상호님 오세요. 상호님!
민교님 끝내주세요.
상호님!
민교님!
안 된다니까 그러네, 이 친구들.
저 이거 먹겠습니다. 욕 먹어주세요, 누가.
너요?
용 좀 안 먹어. 저를 무슨 도구로 생각하시나 본데.
오해요. 상호님 드셔주세요. 제발 게임에 굴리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호님 못 밀겠다.
얍!
상호님 저 봐줄 수 있어요? 상호님 깨!
보고 있어요.
어?
음, 그런 일을.
<laughs> 진짜 옆에서 지켜만 보신다.
오케이, 갈게요. 아, 봐달라고 하셨잖아요.
<laughs> 예.
네.
자르반 노궁이에요. 자르반 탑 위에 갔다. 한 대만! 죄송해요. 깨끔.
센스 보아라.
야, 너의 머리 꼭대기에 내가 있어, 르블랑아. 어, 잠깐만요. 변수인데요?
왜요, 민교님?
상호님!
네.
상호님! 여기 쿵대요?
궁 썼다, 이 자식아!
어, 잘못 날렸다.
민교님?
궁 됐나요?
민교님, 저, 저 이쪽.
상호님, 여기. 제가 피 다 갈아놨어요.
민교님? 민교님!
궁 안 맞췄군요?
어, 신길 상호행님인데!
진길 상호행님!
신길 상호행인데, 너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상호님!
이 개새끼야!
상호님! 나이다.
아, 어디를 도망가려고?
제압 그만 주자? 니 몇 살인데 다리우스 이 새끼야.
끝내줘?
끝낼게요.
못 끝내요.
아, 무조건 끝내거든요. 제가 해드릴게요.
못 끝내요, 민교님.
상호님,
이거 민, 민교님.
상호님 끝낸다니까요.
이거 센스 그냥 미쳤는데요?
끝내 끝내드릴게요 이거.
민교님?
상호님 일단 포탑 밀어야 저 믿으세요.
민교님 믿어요, 저는. 민교님?
민교님 저 사 초거든요. 거기 좀만 뻥여볼래요? 민교님? 사 초. 존야 돼요? 저 쌌어요. 여기, 여기 쌌어요.
안 돼요.
여기. 여기로 좀 빼봐요. 밑으로, 밑으로 좀 빼봐요. 여기로 좀 빼봐요, 민교님. 민교님! 다시 이게!
아, 씨.
상호 형님 왔다, 이 개! 어디? 야, 민교님 또 누가 괴롭혔어요?
아, 이게 르블랑 더블유였으면 나 살았는데.
민교님. 민교님 누가 괴롭혔어요, 우리 민교님?
상호엠, 상호엠, 칼리스타 세요.
어? 어?
상호엠, 상호엠, 상호엠 거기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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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호엠.
민교햄. 민교햄. 어, 민교. 민교햄. 글쩍, 글쩍.
아,
뺏어놨나요, 민교님? 민교님 좀 쌌어요. 민교님 뺏어놨나요?
상호엠
예. 민교님 뺏어놨나요?
죽여놨어요. 그냥 다 죽이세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예, 다 죽이면 돼요. 다 죽이세요.
민교님.
이거는 마무리 해줘야지. 데리우스, 데리우스, 데리우스.
가라자! 게임 끝내요. 게임 끝내요. 게임 끝내요.
쉽다. 아, 이게 우리 미드 정글 하면은 나, 아, 이거는 안 된다니까.
우리는 못 막아요. 안 진다니까 그냥.
막을 방법 라이엇의 정지밖에 없어요.
동의합니다.
동끄 드립니다.
갑시다, 민교님.
에메랄드 투 달성. 아, 근데 bottom 그냥 떠먹여놨는데 씨발 어이가 없. 상호님, 이거 저희 공격적인 픽 해야 돼요.
네.
Go go.
갑시다, 민교님.
상호님, 이 판 상대 서포터 보고 저 케이틀린과 함께 빡센 거 나갈게요.
네. 그게 뭐죠?
조이 생각 중입니다. 상호님!
럭스 돼요?
아, 아, 어, 럭스 돼요. 럭스 카르마 선택하세요.
자신 있는 걸로 가시죠. 둘 다 괜찮아요. 럭스, 럭스 가던가요, 진짜.
둘 다 자신 있는데? Q랑 E 찍고 가죠?
예.
개빡으로.
라칸 더블유 들어오면 그냥 앞, 앞점멸 쓰죠?
라칸 더블 앞풀로 저 십일호 Q풀 묶을게요.
갈가봅시다. 당신 진짜 점멸 없으면 당신 노, 어, 민교 씨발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어?
민교님?
저 그냥 저만 꽂고.
민교님. 일 꽂고.
저 얘 개패어요, 상호님.
민교님.
이 새끼 전멸. 상호님 끝났어요. 야, 잠깐만. 누구 온대?
민교님 뭐 온대?
누구 온대? 씨! 알이 뭐야? 알이었는데요?
아, 나 이거 근데 이거라서, 아.
아씨. 상호님 물약 있어요?
물약 먹었어요, 민교님.
상호님? 상호님?
아, 나 그냥 점멸 피할걸 방금 거. 아, 나 이득 봤는데.
이거 맞췄어요. 상호님 티저?
어, 민교님!
<laughs> 상호님 얘 제가 뺄게요.
민교님!
아,
페이크 어땠어?
상호님! <laughs> 아니 근데 나도 다 뒤, 뒷두방은 처음 봤어 태어나서.
민교님! 아, 민교님!
상호님 제가 와다.
페이크잖아요. 어, 민교님?
상호님 전 죽어요.
어?
민교님 괜찮아요?
아, 이게 금파가 맞네. 족같네. 근데 상호님.
민교님 라인 망했어요. 아, 이거 정글만 봐주면 그냥. 아,
아, 상호님 이게 맞아요? 상호님 이 새끼. 아, 더, 아, 아, 더, 더 쪽.
민교님.
상호님. 더, 더 안 돼요.
아, 이거 더, 저, 이 cucumber!
예? 상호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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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아, 더.
없다, 이 새끼야. 야, 빠져요, 빠져요. 민교님.
스킬 샷 지리죠.
민교님, 스킬 샷 십사 사 친대요.
제가 만든다고 했잖아요. 저 럭스 나쁘지 않다니.
민교님, E 한 번만 써주세요. 나이스! 민교님, 이게 집 끊겨요?
상호님, 저 새끼 집 못, 못 끊어요?
네.
집 하남자라. <laughs> 하남자 새끼 이걸 안 끊냐?
민교님, 첫템 뭐죠, 이거?
예?
첫템.
복갈이요.
복갈.
티타임 전까지 다 끝내두죠.
이걸 사려?
이걸 사려? 맞아, 상호님? 상호님 오세요. 상호님 이거 드세요. 상호님 이게 큐플이에요.
민교님!
상호님 이게 큐플이에요.
나이스!
아, 전 이렇게 해준다니까요, bottom에서. 상호님.
보여주시는구나, 민교님.
자, 퇴로 차단해놓고요.
민교님, 저도 더, 더.
제가 먼저 몸. 상호님.
민교님!
그렇죠.
깔, 민교님, 가면 먹죠?
수갑이나 채우려던 건데.
민교님?
깔끔하게.
민교님, 제가 궁극기를 갈 때까지 시간을 뻐겨주실 수 있나요, 혹시?
상호님 시간 뻥. 아, 이게 죽어 씨벌.
민교님?
네, 잡았네요, 상호님. 상호님.
민교님! 어시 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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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시 좀.
그러느니 차도 계속 마셔줄.
저 존나 잘 컸네요, 민교님.
그래요? 잠깐만요. 아니 씨발 여기 있네.
풀을 쓰시지, 민교님.
그럴걸. 상호님 더.
민교님.
상호님!
민교 더! 더 쌀게! 민교님! 아, 빠사!
제로 차단. 상호님 여기요. 상호님 쉴드. 여기 멘탈 나갔당. 앙.
민교님!
상호님.
결국 해주거든요. 서라벌 떡방에 케이틀린!
결국 또 이렇게 만드네요 저희가.
그니까요, 민교님.
와, 보형들 나오죠?
다.
딜라인 해놨어요 상호님. 어? 아, 이거 왜 안 박? 아, 이거 진짜, 아 진짜, 아 이거 진짜 몰랐어.
와, 이 새끼 개새끼네, 진짜. 깝치죠, 얘네?
이런 개씨
야, 이 새끼들아, 우리가 족밥으로 보이냐?
돌았나?
이 쓰지 말라 했다!
<laughs> 아니 방, 아니 방, 아니, 아니 방금, 아, 왜요?
쓰지 마! 아, 이 새끼 안 돼.
아, 왜요? 아니 방금은 아리가 와가지고 견제.
너 개새끼.
아, 왜요 상호님?
너 이 개새끼 한 번 더 써봐.
아, 왜요? 아니.
너 이 개새끼 이거 차고 게임 하려니까.
알았어요, 알았어요.
너 씨발 이거 한 번 더 쏴봐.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이것도
너 이 싸 한 번 더 쏴봐. 아, 씨에스 먹기 아, 알았어, 해요. 편하게 해봐요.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씨발 내가 그대로 쏴줄 테니까. 아니, 아니 먹어봐요 한번. 편하게 먹어요. 있어요? 있어요? <laughs>
왜?
삼코 뭐예요?
원칙대로
이거는 상호님 피읍 갑시다. 피바락이나 철갑궁 둘 다 좋아요.
고연포가 나는데요, 민규님?
아, 고연포 원래 가는데.
아씨, 고연포가 과감한 거 아니에요?
고연포 가죠 원래? 왜 그거 갔어요? 아니 씨. 아니.
민규님 뒤에.
아 씨발 이걸 맞다니. 상호님 살아요? 어.
아니요.
어 좆됐어요 상호님.
살 수가 없는데요, 이거?
상호님 망했어요.
민규님, 리신 부캐 대리예요, 제가 봤을 때. 리신 부캐 대리예요, 이거.
아 근데 이거 좆됐다.
준, 왜요?
아 나 죽었다.
민규님, top 게임 끝났어요, 민규님, 참고로.
아 아깝다. 탑게임급 하게
카이사, 이 이름을
죽겠는데요 상호님?
민규님, 전 안 죽어요, 민규님. 게임 끝났어요, 그냥.
하, 근데 아까 씻고 와서 딱 일라오이 했으면 좋았는데.
민규님.
돌아와서 마저
유후!
어? 어 이걸 들어온다고?
어우, 젯!
Bottom 잡았어요.
와.
미쳤나?
딱
Bottom 끝났어요 상호님.
저 이제 전령쪽 볼 수 있습니다, 민규님.
민교님 그 친구 존나 약해요. 김근호씨.
네, 뺐. 저 만화 없어서 그만하고 싶긴 해.
그냥 개패놨거든요 그냥. 리, 리신이요. 민교님
상호님 죽으세요. 죽으세요.
민교님 벌 죽어요.
죽으세요. 거기서 죽으세요. 죽어요 상호님.
리신 절로 갔고 민교님 민교님 리신이랑 세세세세 했어요.
아니, 죽어요 그냥. 좋아요. 그냥 죽으시면 돼요 거기서.
예, 그러려고요 민교님.
이제 죽지 마요 상호님.
민교님 이건 힘들 것 같아요.
상호님 이제 죽지 마요. 상호님
민교님
죽어도 돼요. 근데 그거 좋았어요.
민교님 근데 만약 이거 좀 화면 좀 찍어 보실래요?
잠시만요.
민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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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좀 찍어 보실래요?
상호님, 상호님, 아 상호님 구해주러 갔어요. 이거 상호님 구하러 갈게요. 이거 상호님.
이야 씨발. 와 민교님 싹 다 빠졌습니다.
아 까비.
싹 다 그냥.
아 구해주고 싶었는데.
와 내가 다 잡는 거네. 싹 다 빠졌어요. 싹 다 그냥. 텔 찍을게요 그냥. 아 이 새끼가 뭐하냐.
죽나? 아 씨발. 졸라 아깝다 씨발.
하하. 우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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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직.
이젠 빼면 어때요? 빼면 어때요? 상호님, 상호님,
여기까지.
상호님 이거 터세요 이거.
민교님 가고
예.
두 번은 정해진
있는데
확인.
장소가 아니야.
공부하려고 하는데 엄마가 공부하라면 기분 어때요 민교님?
모든 면은
씨발 없어. 근데 공부 문제지도 없어 지금. 제가
예.
피부는 생존
아 아니 요네가
뭐야 이거 트롤이야?
아 민교님 근데 저런 친구 잡
<laughs>
자꾸 이게 캐리한 척 하시는 거니.
아 그니까 제가 원래 저렇게까지는 안 됐는데 그냥 피했습니다. 다 흘렸어요 상호님.
민교님 데려와봐요. 민교님 그냥 와요. 민교님 조심해요. 민교님 아칼리 아칼리 왼쪽에 아칼리 왼쪽에 있어요 민교님.
상호님 알았어요.
가시죠 민교님.
힘내죠 상호님. 나이스.
와 미쳤다 진짜. 말 안 돼요 민교님.
확인해봤습니다.
민교님 돌려주세요.
예, 사다리 탈게요. 좋습니다. 갑시다. 그럼 이제 진짜 약속이에요 서로.
Yes!
끝.